오늘도 빵을 만들었어요. 내일 기도회 빵 만드는 날이고 내일 기도회 올리려고 빵을 만들었고요. 또 이렇게 가족이 함께 나누어 먹는 모찌떡도 조금 만들었어요. 내일 제가 일일이 기도회에 오셔라 이렇게 전화는 안 했지만 이렇게 고맙고 감사한 제가 또 어디 있겠어요. 그래서 근데 이게 참 너무 좋은데 신도들을 너무 힘들게 해드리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으로 계속 일을 했고요. 제가 연락드리지 않았다 하더라도 내일 우리 신도 모두 위패 올렸으니까요. 내일 시간 되시는 대로 오셔서 차라도 한 잔 올려드리고 또 염불소리 듣고 구경하시고 마음 풀으시고 그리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내일 꼭 오세요. 이렇게 모찌떡도 드시고요. 아셨죠? 감사합니다.